호기심 많은 공주가 숲속에서 놀고 있었어요. 그러다 길을 잃고 말았어요.
길 잃은 공주님을 모셔오자.
동물들은 공주를 보금자리로 데려갔어요.
여기가 어디지? 친구들아, 구해줘서 고마워. 다친 곳은 없어? 배고프지? 바나나 맛있게 먹어. 나는 자몽을 가져왔어. 우와, 맛있어. 도토리도 먹어봐. 잘 먹을게, 고마워.
그러던 어느 날 왕자가 숲속에 나타났어요. 공주님, 저랑 같이 가실래요?
네, 좋아요. 동물 친구들아, 고마웠어.
둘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소년이 구슬 놀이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구슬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다람쥐가 말했어요.
내가 구슬을 찾아줄게.
다람쥐는 땅굴에 들어가서 구슬을 찾았어요.
친구야, 구슬을 찾았어.
소년은 정말 기뻤어요.
고마워. 맛있게 먹으렴 선물이야. 우와, 맛있겠다. 정말 행복해.
그러자 다람쥐가 마법에서 풀려났고 소녀로 변했어요. 그렇게 두 사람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하늘나라에 직녀라는 공주가 살았어요.
아버지, 소를 키우는 견우와 결혼하고 싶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결혼을 허락하지 않았어요. 두 사람은 은하수 동쪽과 서쪽에 각자 떨어져 살게 되었어요. 두 사람의 눈물은 비로 바뀌었고 홍수가 났어요. 동물들은 모여서 회의를 했어요.
견우와 직녀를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까치와 까마귀 친구들한테 부탁해서 다리를 만드는 건 어때?
까치와 까마귀가 모여 다리를 만들어 주었어요. 덕분에 직녀와 견우는 일 년에 한 번 만날 수 있게 되었답니다.